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아이스브레이커스 제품 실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얼마나 성능 효과가 있는지 서로의 입냄새를 확인을 하고
아.
이거를 다시 먹고 확인을 해서
미안하지만 하나 더 먹어야 될 것 같은데. <laughs>
입냄새가 사라졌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각자 테스트를 위해서 어떤 준비를 하고 왔는지.
아, 일단 저는 일단 어제부터 양치질 안 했어요. 그리고 일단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오렌지 주스 한 통, 아침밥으로 만두 먹었습니다. 죽일라고.
일어나자마자 우유 마시고 그 다음에 국밥 먹고 코 평생 불구로 만들어.
레시피 아시죠?
저는 베지밀 비.
와, 이걸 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더럽다 근데. <laughs>
음.
이제 공격하는 사람이 하나 둘 셋 하면 삼 초 동안 하 하고, 당하는 사람은 삼 초 동안 하고.
가위바위보. 하나, 둘, 셋. 이거 기획자 누구야? <laughs> 하나, 둘, 셋.
아.
아, 나 머리 아프다 진짜. 아, 이거 아이스 브레이커 쓰고 뭐간에 이거는 아,
하나, 둘, 셋.
와, 와, 진짜 이거 고생 때, 고생 때 누군가의 쌤 중에 이런 사람이 있었는데. 담배 피, 담배 피는 니 담배 피냐?
와 근데 이거는 진짜 입에 락스를 빡빡 문질러도 안 될 것 같은데. 음, 나 벌써 안 나는 것 같은데. 마스크도 같이 쓸 수 있다, 이 정도면.
어, 인정.
하나, 둘, 셋.
미안하지만 하나 더 먹어야 될 것 같은데. <laughs>
하나 더.
아, 이게 너무 가까이서 맡아서 그런가?
그건가?
어, 이제 괜찮은데?
응? 얘 봐. 음.
그래. 보통 말할 때 이렇게 말하진 않잖아.
우리,
<laughs>
아, 근데 내가 볼 때 두 개 정도 먹으면 키스 가능.
어디, 어? 아?
아니, 니 말고. <laughs>
깜짝 놀랐네. 아, 그냥 입 닦으세요.